거스 히딩크 감독을 준비해왔습니다.
아,
자, 이제 히딩크가 명장이라고 생각하는 이유.
네.
네.
네. 첫 번째, 말을 간지나게 한다.
첫 번째. 아,
음.
히딩크 어록이라는 책이 있는 거 아시나요? 책?
어, 몰라요.
아, 그래요? 그 마오쩌둥 어록 이런 것처럼?
네, 뭐 <laughs> 그런 거, 그런 거.
저 새는 해로운 새다 뭐 이런 것처럼.
히딩크 어록이라는 책이 있는 거 아시나요? 인터파크에서 지금 육천삼백 원에 <laughs> 판매 중입니다.
어, 이거 애들이 준비한 거예요, 이거?
아니, 아니, 칠천 원인데 십 퍼센트 할인해 주더라고요. 칠백 원 까줍니다.
아, 괜, 어, 이건 인터파크 피피엘 괜찮았어요.
예, 인터파크에서, 아니, 뭐, 다른 데도 다 팔고 있어요.
네.
교보문고, 예, 지금도 그러니까 팔리나 봐요.
아, 그래요?
원래 웬만하면은 안 팔리는 책들은 아무리 이제 옛날 거라도 이제 잘 안 올려놓는데, 이, 네.
음. 네. 아, 어록 얘기해 주시죠.
히딩크가 명장인 이유 두 번째.
두 번째.
심리전의 달인.
어, 어, 어.
심리전의 달인. <laughs> 히딩크가 명장인 이유 두 번째가 이제 심리전에 이 사람이 타고났습니다.
네.
히딩크 감독이 원래 초등학교, 아, 초등학교가 아니라 학교 교사를 했었어요.
음, 맞아. 어, 맞아.
아, 그래요?
예, 그래서
예, 알고 있어.
어.
장애, 장애 아동들을 많이 다뤘습니다. 약간 정신적으로.
아니, 교사면 그럼 교총이에요? 전교조예요? 네.
아인토벤 감독 시절의 일화인데, 예, 당시 이제 신성이었던 호마리우라는 선수를 영입을 해요.
맞아, 맞아, 맞아. 네, 들어봤어요. 어.
오전 열 시에 이제 딱 팀 훈련을 시작하는데,
우리 방송하는 시간대랑 똑같네.
그쵸?
어.
그러니까 우리 방송이 만약에 열 시 반이다.
네.
그러면은 저는 한 열 시쯤 옵니다.
네.
그래서 몸을 풀죠.
보, 보통 화장실 가서 괄약근을 풀던데.
<laughs> 매번 풀던데.
그것도 제 장이 좀 안 좋습니다.
오늘도 갔잖아요.
장이 좀 안 좋아서, 네, 아무튼, 네, 뭐 아무튼 그 좀, 예, 장을 좀 풀고 자신감 불어넣기의 달인.
어, 이 정도면 수도세 좀 내야 되는 거 아니에요? 아, 아, 방해 안 할게요. 미안합니다. 네. 어.
자신감은 이제 뭐, 모든 일에서 중요하잖아요.
그쵸.
예.
중요, 중요하죠.
예, 모든 일에서 중요해요. 지금 제가 자신감이 좀 많이 떨어져 있는 상태인데, 예,
<laughs> 그러니까, 오늘 왜 이렇게, 어,
아, 좀 루즈하긴 해, 지금.
예, 좀 말렸는데, 그래서 첫 경기였던 폴란드전 전날 밤에 히딩크 감독이 한 명씩 부릅니다, 방으로.
음.
이제 그동안의 체력 측정 결과 차트 같은 게 있었던 거죠, 거기에.
아.
그래서 히딩크가 예, 지난 오 개월 동안 네 체력이 향상된 거를 눈으로 봐라.
음,
음.
나는 세계 최고의 팀이라는 레알 마드리드에서도 감독했지만 지금 우리 팀의 체력 수준은 레알 이상이다.
음,
음.
너도 그중 하나다.
음.
하면서 이제 어깨를 두드려줬다고 해요.
음.
뭐 그러면서
죄송한데 너무 읽으시는 거 아니에요?
아닙니다.
<laughs>
나 <laughs> 그래갖고 난
점점 이게 핸드폰과 얼굴 사이가 가까워지고 있거든요.
아닙니다. 네, 아니
그리고, 그리고 인중에 땀도 맺히기 시작했어요, 지금.
아닙니다. 그래서 네 번 월드컵 동안 가장 편하게 잠을 잔 게 이, 이날이었다고 해요.
음, 아, 그래요?
히딩크 감독을 만난 면담을 한 날이 그런 선수의 마음을 이제 말 몇 마디로 안정시킬 수 있었으면은 뭐 다른 어린 뭐 이천수나 뭐 다른 선수들은 이제 어떻게 보면 말할 것도 없었겠죠.
음, 네.
다 편안하게 잤겠죠.
음. 오은영 박사랑 양대 산맥이네요. 그런 면에서는.
네.
그래가지고 결과가 <laughs> 이제
<laughs> 네. 오늘은, 오늘, 아니, 오늘은 좀, 네, 네,
아, 끼어들면 안 되겠다, 오늘 그냥.
네, 그래가지고
네.
네.
보니까 아까 무슨 히딩크의 어록? 그 책 있다 그랬잖아요.
네.
그거 이 책의 소, 소제목 아니에요?
아닙니다. 이거는 제가 다 찾아보면서 아, 정말 심리전 잘한다.
자, 찾아서. 네. <laughs> 목, 목이 타죠?
<laughs> 네, 심리전 잘한다. 자신감도 진짜 잘 불어넣는다.
음.
네.
음.
아무튼, 그랬다.
그러니까 모든 일에서 그게 진짜 중요한 것 같아요.
음.
심, 심리전. 그러니까
아까부터 심리전만 계속 얘기하시는데 <laughs> 말을 정리를 하고 해주세요.
그러니까, 뭐에, 뭐에 꽂혀서.
뭐, 뭐 어떤 얘기 가고 싶은 거예요, 지금?
아니 그러니까 꼭 축구뿐만이 아니라 모든 일에서 이제 히딩크는 그러니까 이런 면에서 대단하다고 생각하는 거죠.
네.
꼭 축구 감독이 아니었어도 이 사람은
그러니까 뭘 했을 거다.
대성했을 거다.
어, 어.
성공했겠구나.
사람들을 좀 잘 컨트롤하고 자기 뜻대로 움직이게 하고 또 자신감 불어넣을 때는 불어넣어주고.
에, 음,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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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직장 상사로서의 되게 어떻게 보면 중요한 덕목들 다 갖추고 있는 거잖아요.
음. 네. 음. 그럼 지금 회사에서 직장 상사는 어떤 편이에요?
내가 봤을 때는.
아유,
아, 편하게 말을, 말을 못하면 이상한 거예요, 이거 지금.
아닙니다. 뭐 굉장히 자신감 불어 넣어주시고 굉장히 뭐, 네,
네.
<laughs> 아우, 죄송합니다.
네, 저한테 그쵸, 잘 해주시죠.
네.